놀고 있다니 일하고 있잖아. 나 열심히.
왜 앉아있냐고? 왜 가만히 안 놀아주고?
나 엄청 놀아줬어. 내가 일 안 했어요? 엄청 일했지. 어?
공연 끝나고 왜 앉아있냐고?
야, 쟤는 공연 안 들어가지.
어?
아니
사진을 왜 안 찍어주고 앉아서 왜 쉬고 있었냐고?
너 나한테 하는 말이지. 야, 보자.
열심히 일을 해야지 그러면.
직원이라면은 쉬지 않고 일을 했었어야지.
아, 뭐 직원이 무조건 일만 해야 되나?
왜 앉아가지고 음료수 먹고 있었냐고?
그건 잘못했네. 직원이 그러면 안 되지.
왜 앉아가지고 음료수를 먹고 있어?
직원이 관람객
그게 지금 캐릭터가 할 일이야!
캐릭터 업무를 못 지켰네.
봐봐, 너 나한테 그냥
나와봐.
이러고도 직원 월급 받을 수 있어?
나와.
이러고도 돈 받고 싶냐고!
나한테 욕해, 임마.
나와.
동생들 보기 부끄럽지 않아?
월급 받고 그런다고? 잘못했네 진짜로. 그게 사또야?
어떻게 공연 끝나고 가나로 올 생각 하지도 않고 앉아가지고 음료수 먹고 있어?
와, 그냥 쉬고 있었다고?
됐어, 말도 마.
와, 말하지 말자 그냥.
어휴, 속상해.
만화가 한 팀이긴 뭘 한 팀이야.
마! 야, 내가 웃어? 이것들이.